이천사 년 십일월 중한 양국이 민간 공동연구를 합의해서부터 이천십이 년 오월 중한 자유무역협정 협상을 개시하고 지난해 십일월 양국 정상이 중국 베이징에서 실질적 협상이 타결됐음을 선포하기까지 십 년이 지났습니다. 중한 에프티에이가 양국에 어떤 실질적인 이익을 가져다 줄지 영상으로 함께 알아보시죠.
中韩建交短短二十多年来，贸易额 已接近 三千亿美元，增长 近六十倍。
중국과 한국이 정식 외교 관계를 수립한 이십여 년간 양국 무역 규모가 수교 전보다 육십 배 늘어 약 삼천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这 种迅猛发展 势头在全球难寻 先例。未来中韩自贸 区建成后，将 形成经济总 量达十二万亿美元的巨大 市场。
이토록 엄청난 성장폭은 전 세계적으로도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향후 중한 자유무역구가 건설되면 국내 총생산 규모가 십이조 달러에 이르는 거대한 시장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中韩自贸协定实施后，在货物 贸易方面， 中国最 终将有百分之九十一的产品对韩国取消关税，覆盖 自韩国 进口额的百分之八 十五。
중한 에프티에이가 발효되면 중국은 구십일 퍼센트 한국 상품에 대한 수입 관세를 없애게 되는데 이는 한국 수입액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同时， 韩国最终将有百 分之九十二的产品对中国取消关税，覆盖自 中国进 口额 的百分之 九十一。
또 한국은 구십이 퍼센트 중국 상품에 대한 수입 관세를 없애게 되는데 이 또한 중국 수입액의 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这也意味着，过去喜欢去 韩国免税店里扫货的中国顾客， 将可在国内便享 受到与 韩国国内差不多价钱的大 多数韩国 商品。
이는 기존의 한국 면세점으로 쇼핑을 다니던 중국 소비자들이 국내에서도 한국 국내 가격에 가까운 수준으로 다수의 한국 상품을 구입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二 零一四年， 中韩双方旅游规模超过一千 万人次，而中国游客对韩 国旅游业的发展至关重要。
지난해 중한 양국의 관광 규모가 연 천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중국 관광객이 한국 관광업에 중요한 역할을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据 韩国旅游发展 局统计，二零一四年访韩中国游客数达到 六百一十二万人次，占韩 国外国游客数量的百分之四十三。
한국 관광당국의 조사 결과 지난해 한국을 방문한 중국 관광객이 연 육백십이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预 计到二零二零年将达到目 前的三点五倍左右。
이는 방한 해외 관광객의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从消费来看，访韩中国游客在 韩国的消费规 模将达到三 十 万亿韩元，约合一千八百亿元人民 币以上，支撑起韩 国约百分之八的零售市场。
오는 이천이십 년에는 중국 관광객 수가 기존의 삼 점 오 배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밖에 한국을 방문한 중국 소비자들의 소비 규모가 한화 삼십조 원, 약 천팔백억 위안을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而随着中 韩自贸协定 落地生效，中国将 允 许韩国旅行社在中国招揽访 韩韩国或第 三国的游客，并且预计中国人去韩国旅 游的限制 也会越来越少。
특히 이 같은 소비 규모가 한국 내 팔 퍼센트에 달하는 소매 시장에서 지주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한 에프티에이가 정식 발효됨에 따라 중국은 한국 여행사가 중국 내에서 한국 혹은 제삼국을 방문하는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도록 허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한국을 방문하는 중국 관광객들에 대한 제한 요소가 갈수록 줄어들 전망입니다.